네, 안녕하세요. 유엑스링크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어제 금요일이었죠? 어제 날짜가. 그래서 유엑스링크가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서 약간 하락을 했었는데, 제가 어제 조정 나오는 모양새를 보니까 비트코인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좀 갱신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딱 터치를 해주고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한번 비트코인도 풀고 유엑스링크도 풀고 어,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유엑스링크는 이런 식으로 어, 하락을 크게 했다가 어, 유월달 칠월 초까지 했다가 칠월 초부터 칠월 중순 말까지 상승이 나와줬다가 이제 조정이 어, 이번 주에 한번 쭉 나왔었죠. 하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요 정도까지 좀 떨어지면 바로 받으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조정폭이 크게 나와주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자, 비트가 생각보다 바로 말아 올렸더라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비트가 네 시간 뭐 일일봉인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일봉상 어, 이평선 부근을 터치를 딱 해줬습니다. 얘가 꼬리를 말고 올려버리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어, 제가 예상한 대로 이렇게 M파동, 에이비씨 파동으로 조정이 끝났습니다. 어, 네 시간 봉으로 이런 식으로 살펴보면은 제 영상을 이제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금요일날 이런 식으로 M파동으로 조정이 끝날 가능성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또 신고가를 갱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제 예상 목표가는요, 지금까지 제가 요 자리부터 계속해서 방향성 다 맞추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마 백사십 케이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더 찍었다가 이렇게 쭉 찍었다가 이제 팔월 중순, 구월 초 요때 바로 이렇게 좀 폭락이 나오면서 김프가 많이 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아마 먹을 자리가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렸다가 이거 그대로 쭉 빼버리는 뭐, 어, 이런 움직임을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엘에스티엠 모델이 있어요. 어, 이거를 제가 개발한 지 일 년 정도가 됐는데 실질적으로 일 년 동안 요, 어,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머신러닝 이용해가지고 어느 정도 가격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어, 무거운 코인에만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요 모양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정말 놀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제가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 하락 확률, 어, 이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직까지는 상승 확률, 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락 확률보단 상승 확률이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어, 예, 딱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십오 분봉상에서 단기니까 제외하고요. 중요한 거는 주봉부터 일봉 네 시간 봉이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팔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엑스링크도 아마 비트코인이 상승해주면은, 어, 비트의 상승분까지는 모르겠지만 비트가 상승할 때는 많이 안 올라갈 수 있어요. 비트가 상승하고 나서 횡보를 치는 구간에서 아마 유엑스링크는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가 요번에 비트가 상승할 때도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할 때도 많이 쳐주지는 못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오백십이 원인데 얘가 지금 패턴상으로 봤을 때는 딱 이 유엑스링크만 보고 봤을 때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윗꼬리를 말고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 주봉 캔들을 어떻게 어, 처리를 할 것인가. 지금 요 매물대에 막혀가지고 저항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고가를 들어 올려주는 무빙이 나와야지 이 저가는 이탈 안 하는 선에서 이, 이 캔들 위로 어, 양봉을 이렇게 주봉이 마감을 쳐줘야지 쭉쭉쭉 올라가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 어, 딱 오백 원 초반대 있죠. 오백 원 초반대에서 사백 원 중후반대 요 라인을 지켜주는 게 어, 요 라인에서 매집 처리가 일어나고 이제 여기 오백오십 원 이상 자리에서 양봉 마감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지금으로서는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엑스링크도 한번 음, 자, 타임 프레임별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코인도 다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코인 있으면은 여기 위에 전화번호에다가 문자로 어, 그 코인명 보내주셔가지고 원한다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 코인 영상으로 찍어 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 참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유엑스링크를 한번 넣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유엑스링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어, 지금 안 좋죠. 아무래도 지금 주봉부터 일봉, 네 시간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진짜 객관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의 시선에서 보는 거였고 얘가 하락 추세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윗꼬리도 길게 말아버려가지고 얘 입장에선 지금 좋은 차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 타임 프레임별 지표에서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냥 저는 여기서 매집 처리가 일어나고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지 올라간다라고 했죠. 하지만 이렇게 이 상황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입니다. 어, 이게 컨펌이 나면 저는 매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얘가 하락 추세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고 나오는 것 같고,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준다면은, 상승을 하고 횡보를 쳐준다면은 얘도 또한 얘도 똑같이 이제 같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지만 지금으로서는 하락할 확률이 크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어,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어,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어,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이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 어, 여기서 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네 시간 봉에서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한 시간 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 어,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어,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 이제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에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을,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칠십 퍼센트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뜨는 이제 alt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어 이제 수익으로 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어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구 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롱 지표, 숏 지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어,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약 삼 일에 걸쳐서, 어, 나왔고요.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 확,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 어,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 어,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방향성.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 매수를 하게 되면요. 어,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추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 대신 뭐예요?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강력하게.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 어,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그래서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어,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어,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어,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어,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백 퍼센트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어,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